그 예수 안에 들어가는 것은 그분 안에 거하는 것, 붙어 있는 것입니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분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여 예수 안에 들어간 다음에는 예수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Abide with me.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거하라는 건 오랫동안 그 안에 있어야 돼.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박해가 있고 유혹이 있고 재밌는 게 많아도 그 안에 머무는 거예요. 머무는 것이 정말 그게 중요해요. 머무는 것이. 요한복음 15장 4절 보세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네. 이거 뭐냐면 스스로 열매를 맺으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자동으로 열매를 맺는 건데 본인이 열매를 맺으려고 애를 쓰는 거를 믿음 생활 잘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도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한번 이 말씀에 나는 붙어 있는가, 나는 주님 안에 거하 있는가를 한번 보는 거예요. 제가 문득 아이가 어렸을 때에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도 자녀 어렸을 적에 그런 경우 많죠. 요즘에 석촌호수 가면은 거의 그냥 좀 이제 뭐 이거 완전히 만개되면은 딱 가면 여러분 그냥 사람하고 이렇게 꽃만 보고 몸만 따라갑니다. 아시죠? 예, 그냥 가는 거예요. 옛날엔 5월 5일 날 대공원 같은 데 가면 너무 많았잖아요. 그러면 아이한테 제가 약속을 합니다. 절대 아빠랑 떨어지면 안 돼. 아빠 붙어 있어야 돼. 아빠 손잡고 있어야 돼. 근데 이게 어려워요. 아이가 재밌는 게 많으니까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남의 손을 붙잡고 있기도 하고, 예? 아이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경우 많잖아요. 아이가 없어요. 깜짝 놀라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그 많은데 아이가 없는 거예요. 고로 눈앞에 있었는데 분명히 아이가 없어진 거예요. 내 곁을 떠나지 말라고 했는데 그거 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두 번째로 어떤 약속을 하죠? 저도 약속을 한 거예요. 만약에 너 아빠를 놓쳤으면은 네가 아빠를 찾으러 오지 말고 그냥 거기 있어. 내가 너를 찾으러 갈 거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 알았어요. 너가 날 찾으면 안 돼. 아빠가 너를 찾으러 갈 거야. 실제로 잊어버렸어요. 근데 이 아이가요, 제 말을 기억하고요, 그 자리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어디를 안 가고. 근데 제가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그걸 보고 막 너무 감격이 돼가지고 처음에는 잃어버려서 울다가 아빠가 오는 걸 보고 아이도 울고 아빠도 울고 하늘도 울고 그날은 다 울어. 얼마나 나는 그 아이가 거기 있는 것도 너무 기쁜 거예요. 아빠 말을 기억하고 그 아이는 아빠 진짜 왔네 그러더라고요. 아빠 진짜 왔네. 근데 그게 저에게는 너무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이 뭐예요? 우리는 여기저기 찾잖아요. 여기 가서도 여기서 만족을 얻어보고 저기 가서도 만족을 얻어보고 우리 마음대로 돌아다니잖아요. 그런데 기억하는 거예요. 너 거기 있어. 그러면 내가 너를 찾을 거야.
내가 너를 찾을 거야. 여러분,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찾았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찾으신 거예요. 이 감격 때문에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먼저 오신 그것이 구원의 메시지인 거예요. 그것이 성경의 메시지인 거예요. 좁은 문 안으로 들어오라. 예수 안으로 들어오라. 비록 찾는 사람이 작고 길이 협착하더라도 내 안에 들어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